안녕하세요. 오늘은 메이크업을 뭐 할지 뭐 다른 거 보여드릴 게 색다른 게 없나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되게 많더라고요. 원래 기존에 있던 게. 그래서 음, 뭐뭐 있는지 막 찾아봤어요. 되게 많더라고요. 말레피센트, 뭐 판타지 메이크업 있고 뭐 다양하게 있는데 오늘은 발레 메이크업을 어, 보여드릴 거예요. 발레인데 블랙스완 영화 메이크업 한번 해볼게요. 재밌게 봐주시고요. 어, 메이크업 들어가기 전에 좀 메이크업 하기 쉽게, 아우 턱살 장난 아니다. 재정비를 하고 올게요. 이따 봐요. 짠! 준비 다 끝냈습니다. 어, 오늘은 메이크업은 따로 안 지웠어요. 지워도 별 의미가 없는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이대로 시작을 할게요. 어, 화이트를 좀 쓸 거예요. 화이트 파운데이션을 좀 쓸 거예요. 화이트 파운데이션을 쓰고 그 다음에 이걸로 이제 얼굴 음영감을 줄 거예요. 저는 휠 제품으로 쓸 건데요. 여러분 뭐 휠 제품 아니더라도 괜찮아요. 저 이거 특수분장에 한번 써가지고 좀 더럽네요. 블랙스완 이제 보시면은 창백하다시피 하얗죠? 얼굴에 전체적으로. 이 정도만 얼굴 전체에 깔아주고 다음에 톡톡 두드리시면서 그라데이션을 해줄게요. 여러분 참 화이트를, 이 화이트 컬러를 어, 픽스해주실 때는요 굉장히 꾹 눌러서 굉장히 어, 디테일하게 두들두들 픽싱을 해주셔야 돼요. 아니면 다 밀리거든요. 이렇게 어, 화이트 파운데이션은 그 밀어버리면 다 밀려요. 이렇게 다 밀려버려요. 이렇게, 이렇게 밀리는 거 보이시죠? 밀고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붙이시고 바로 이렇게 두들두들 바로 픽싱 해주셔야지 컬러가 딱 선명하게 올라가요. 사실 그래서 저도 아이들 가르칠 때 분장 수업도 하거든요. 근데 분장 수업 할 때 얼굴 하얗게 깔아주세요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얼굴을 화이트 파운데이션으로 정말 하얗게 깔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 연습을 좀 많이 시키는 편이에요. 이렇게 나머지 양으로 머리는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되게 해주시고 밑에도 이때는 slicing을 좀 해주셔도 되겠죠? 이렇게 남은 양으로 그 다음에 볼도 가고 이마, 코, 이 부분을 조금만 터치를 해주시고 그럼 치우고요. 사실 음영은 뭐 따로 안 주셔도 되긴 하는데 한 이 정도 컬러. 그래서 광대 쪽 우리 고양이. 그리고 페이스 라인 한 번 더 두드려주시고 베이스 파우더 링 해줄게요. 어, 이거 펜으로 가이드라인을 잡아줄 거예요. 가이드라인을 잡아줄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좀 앞머리도 잡아주시는데 약간 스모키처럼 딱 그려주시고 바로 꺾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어, 좀 앞머리 이렇게 시켜주셔서 일단 가이드라인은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대로 타고 올라가 주시면 돼요. 붉은기를 좀 채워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검은색 컬러로 그리고 하이라이트를 줄 거예요. 이걸로 줄 건데 이게 이제 크리오란 제품이거든요. 크리오란 제품인데 이거 스테인 파우더예요. 모르겠나? 이거 하이라이트 것 같아. 아무튼 스테인 파우더 실버 컬러. 네, 발색이 진짜 진짜 심오하게 펄 발색이 장난 아니에요. 제가 완전 좋아하는 제품. 이런 거. 이렇게 음.
입은 아멜리 플랫 립스. 이거 진짜 옛날에 산 건데 그냥 인터넷에서 산 거거든요. 근데 아, 나 이거 못하겠어. 초점을 못 맞추겠어. 어떡하는 거야 다들. 어, 아멜리 플랫 립스라고 뱀파이어 컬러예요. 구일사 뱀파이어. 진짜 피색깔. 이런 피색깔. 이거 발라줄 거예요. 블랙 컬러를 양쪽에다 묻혀줄 거예요. 묻혀서 한번 집에서 따라해보세요. 재밌는 메이크업이에요. 고생하셨어요. 안녕. 또 봐요.